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지방에 거주하면서 타로 공부를 제대로 못하신 분이거나 속성으로 타로를 배워서 전문 상담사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1대1로 원격 강의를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며, 특별히 3회 수강을 하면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어느덧 세월은 더위를 느낄 만한 완연한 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먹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들거나 애정 문제로 답답해서 하소연할 곳이 없는 분들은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방문이든 전화 상담이든 상관없이 타로나 사주 상담을 하시면 시원한 결과를 얻으실 겁니다. 오늘 리딩은 50대 후반의 여성분이 방문 상담을 한 사례인데요. 그분은 결혼을 한 지 30년 가까이 되었고 남편과는 각자의 생활에 별로 터치를 하지 않으면서 각방을 쓰고 10년 넘게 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작년 겨울부터 남편이 친구들과 모임이 있다고 하면서 지방을 자주 내려가고 외박까지 하는 수상한 행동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면서 혹시 바람을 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50대 후반의 여성분이 궁금해하는 남편에게 혹시 사귀는 여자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50대 후반의 여성분께서 궁금해하는 남편에게 혹시 사귀는 여자가 있을까요? 즉 바람을 피고 있을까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질문에 대한 결과 카드, 메인 카드 뽑아봤고, 현재의 상황, 그 다음에 미래 카드 이런 식으로 뽑아봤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여러분들 지금 펜타클 3번 카드가 바람을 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지 아니면 뭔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인지 한눈에 봐도 금방 알 수가 있죠. 물론 남편이 뭔가 지금 하는 행동 자체는 충분히 아내분께 의심을 살 만한 그런 여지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카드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뭔가 바람을 핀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 뭔가 친구들과 함께 동업 내지 새로운 일을 구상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지금 이 건물이 보이는 거로 인해서 뭔가 건축과 관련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 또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일단 저는 카드상으로 놓고 본다면 바람은 아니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일단 친구들과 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그렇게 안심을 시켜드렸습니다.
지금 아내의 심리 상태 놓고 본다면 상당히 지금 실망한 그런 모습이 있고 감정적으로 지금 무너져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컵 5번 카드. 자, 그러나 미래 카드 놓고 봤을 땐 나이트 펜타클 카드가 또 나왔죠. 자, 이렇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측면, 즉 앞에 있는 결과 카드에 있는 지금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한 그 결과가, 즉 뭔가 좀 돈으로 지금 돼서 들어오는, 즉 뭐 아내분께 이렇게 뭐 돈을 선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도 보이고, 또한 앞으로 미래 상황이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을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은 계속해서 지방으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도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펜타클 3번 카드는 누가 봐도 지금 바람보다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내분께 남편의 사주상 지금 금년도에 지금 뭐 이렇게 바람을 피는 그런 운은 아니니까 충분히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다시 한번 제가 안심을 시켜드렸고, 나중에라도 충분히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또 피드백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